네, 안녕하세요. 청화신당입니다. 요즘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너무 많은 분들이 많이 힘들어 하셔요.
아유, 지금 코로나 때문에 특히나 더. 아유.
네네. 코로나 때문에도 힘들고, 뭐 여러 가지 개인 이런 것들 때문에 뭐 힘드신 분들 너무 많고, 낙담하신 분들 너무 많고, 그래서 이제 이거조차도 내 운명적으로 아주 안 좋은 시기일 수도 있고, 또 코로나 때문일 수도 있고, 그러나 큰 운이 밀려오기 직전 현상일 수도 있다라는 거를 좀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거를 한번 편성을 해봤는데요. 자, 대운. 우리가 말 그대로 큰 운이 오기 직전에 그러면 현실에서는 어떤 일들이 있느냐. 분명히 징조들이 있습니다. 전조 증상들이 있습니다.
이런 것만 잘 기억하신다면 그 대운이 오는 걸 놓치진 않겠네요.
같으냐면. 그렇죠, 그렇죠. 우리가 쓰나미가 오기 전에 전조 증상이 반드시 있어.
있죠?
그냥 옅은 파도 또 큰 파도 이런 거는 뭐 전조 증상이 없는데, 쓰나미는 엄청난 그 기운이 몰려오는 거잖아요.
그쵸, 그쵸. 예.
그럴 땐 전조 증상이 반드시 있어요.
네, 있어요.
그런 것처럼 운도 그렇습니다. 보통 쓰나미가 오기 바로 직전에 일어나는 현상은 바다의 물이 싹 빠져버리는 거예요.
싹
더 큰 게 몰아치기 위해서 그 모든 게 싹 빠져버리고 썰물 빠지듯이 싹 빠졌다가 어마무시한 파도가 덮치죠.
썰물이 그냥 한꺼번에 싹 일어나는 것처럼. 네.
우리 대운도 그렇습니다. 운도 그렇습니다.
뭐가 빠진다는 얘긴데, 그럼?
그렇죠. 안 좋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대운이 오기 전 증상은 굉장히 안 좋다라는 거죠. 첫 번째, 청화가 대운이 오기 전조 증상으로 첫 번째로 꼽는 게 몸수가 안 좋습니다.
아, 몸이.
네, 몸수 재변이 일어납니다. 아프거나 사고를 당하거나, 그러니까 우환이 들끓는다고 하죠.
네. 네.
그런데 몸이 반드시 아픕니다.
네네.
자, 두 번째, 금전이 싹 쓸어버리죠. 금전이 풀리지가 않는 거죠. 간단하게 말하면 바닥 쳐야 올라갑니다.
그쵸. 저 그 생각이 딱 들어서 지금.
네, 바닥을 쳐야 올라가는데 땅바닥까지 내리꽂혀야 발돋움이 됩니다. 다시 튀잖아요. 발돋움을 하잖아.
그 땅바닥이 스프링일 수도 있겠네.
그렇지. 그게 스프링이냐 아니면 그냥 못이 박힌 거냐, 그거는 이제 개인 상담이 필요한 거지만, 자, 금전이 급 하락세를 보이죠.
<laughs> 네, 네네. 예.
그러니까
좀 꼬꾸라 쳐야. 아.
되는 게 없고 꼬꾸라치고, 그다음 이 두 개가 같이 올 수도 있어.
음.
몸은 몸대로 안 좋고 금전은 금전대로 안 좋고. 그리고 세 번째 일어나는 증상, 내 주위에 사람들이 다 끊어져 버려요. 내 주위에 사람들이 다 끊어진다라는 거는 정말 믿었던 사람들에 대한 배신감, 그리고 내 주변 정리가 되는 거죠.
음.
상황을 급격히 몰아붙여요.
그래서 내 주위에 인간들이 완전히 물갈이가 돼요. 그러면 대단한 혼란에 빠져, 사람은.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. 뭐 청아가 예를 정말 잘 들은 것 같아. 쓰나미가 오기 전조 증상에 바닷물이 급속도로 빠져서 크게 한번 밀고 치고 들어오는 것처럼 우리 운도 딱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이 만약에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떨어졌어. 아니면 내가 어딘가에 크게 뭐 멀리 이동을 해서 내가 아는 지인들이 하나도 없어. 외로워. 그렇게 생각하실 것. 다시 리셋돼서 더 좋은 기운으로 가기 위한 어떤 현상이고요.
음.
금전도 마찬가지입니다. 내가 빚이 많고 어쩌고저쩌고 다 내려놓고 그러면 10원을 벌어도 감사하고 100원을 벌어도 감사하고 1000원을 벌어도 감사하고 이 상황까지 도래를 하셨다면 당신은 지금 이제 치고 나갈 출발점에 섰다고 보시면 되고요.
<laughs> 네. 음.
그리고 이제 큰 기운이 밀어 닥치기 때문에 우리가 무당들이 신병을 앓는 것처럼 큰 신이 와서 내 몸에서 감당이 안 되는 것처럼 큰 기운이 들어오기 직전에는 사람 몸이 많이 아프거나 아니면 사고수가 나서 몸이 꺾이거나 그런 현상이 반드시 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내가 왜 이렇게 안 될까? 그리고 되는 게 왜 없을까? 그럴 때는 모든 걸 좀 내려놓고 비우세요.
음.
고도입니다.
어쩌면 선생님 말씀처럼 큰 운이 찾아오기 전에 조금 겪는 시련 이런 것들일 수도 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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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우리가 그렇죠. 어둠이 짙어야 날이 밝죠. 밤이 없이, 짙은 어둠 없이 찬란한 아침이 올 수가 없듯이 모든 그 삼라만상의 이치는 다 똑같아요. 그래서 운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힘들다고 해서 인생 끝난 거 아니고요. 인생 다 사는 거 아니고요. 큰 운이 오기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.
네네네네.
그러니까 너무 낙담들 하지 마시고 재정비하시고 신축년에 다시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대박나면 청하고 친하게 지내게요.
<laughs> 선생님 운세 같은 거 봐주실 때도 보면은 작년에 좋았던 분이 올해 더 대박납니다 이런 것보다는 작년에 힘들었던 분이 올해 드디어 역전하시는 분 이런 것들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
그리고 그런 사례자들도 실제로 많이 봐요. 시쳇말로 자기 개털인데 내가 내년부터 사업 크게 합니다.
음,
이랬대요.
그래요?
청아는 전혀 기억이 안 나. 근데 며칠 전에 본 점사가 그래서 가면서 말도 안 돼.
어,
내가 무슨 다 망해먹고 이 나이에 나이도 많으셨어 그 양반이.
그쵸. 맞아, 맞아, 맞아.
나이도 많으셨어. 그리고 그 양반도 그랬을 거야.
음,
재산도 다 끝나고 와이프마저 떠나버리고 기대할 바가 없어. 근데 청하가 너무 엉뚱한 소리를 했대.
음,
그런데 그 양반이 사업을 대단히 큰 사업을 스타트를 하게 됐는데 그것도 그 양반이 돈이 있어서 큰 사업을 스타트한 게 아니고 어떤 기회로 아주 대단한 사업을 하기 시작하셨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대운이 들어오기 전조 증상처럼 오는 분들이 제법 많아요.
음, 음.
그래, 내 사람 팔자 아무도 모르는 거야.
사람 팔자 몰라. 예. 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잘 된다고 교만할 것도 없고 안 된다고 기죽을 것도 없고, 자, 그래서 때를 기다리고 시를 기다려야 된다.
음. 그리고 그 때와 또 시기를 알려주시는 분이 또 선생님이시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또 새해 운세 보시는 경우에서 한번 연락하셔서 상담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시는 상담을 하셔야겠죠. 그죠? 네. 네. 네, 네. 네. 그럼요. 지치고 힘드신 분들은 도대체 내가 선생님 말씀 드리니까 대운이 오는 전조증상 같은데 그 출발할 수 있는 때와 시가 언제입니까?
음, 음, 그래요, 선생님.
상담 받겠습니다. 열심히 해드리겠습니다. 네.
영상 보시는 분들 지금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좀 힘내시고 상담 통해서 새로운 또 길, 방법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 그쵸. 네. 화이팅 하세요.
감사합니다.
네.